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피에스브이 대 대한민국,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박스 안쪽으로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딩! 저 막아 몰아붙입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디디에 드록바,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대한민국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아직 서로 탐색전을 하는 시점에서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때립니다. 페트르 체흐. 옵사이드입니다. 리오넬 메시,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디디에 드록바, 왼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람,
오, 이거 좋은데요.
헤더!
아직 있어요.
걷어냈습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비에이라, 람, 셰브첸코. 자, 카운터 시도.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전반 중반까지 경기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점수 역시 일 대 영입니다.
네, 경기력의 차이가 스코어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흐름을 구십 분 내내 유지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분위기가 언제 바뀔지 궁금하네요.
셰브첸코, 릴리앙 튀랑, 울리 회네스, 람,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아, 이걸 휘슬을 안 부나요? 로날드 아라우호 공 끊어냅니다. 메시, 이 선수를 향한 팬들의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비에이라, 요한 크루이프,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좋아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여기서 역습을 노리려는 것 같은데요.
예, 상대의 뒷공간을 한 번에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볼을 빼앗고 나서 롱패스로 빠르게 연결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공격이 진행이 될지, 의도대로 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이거 있어요.
셰브첸코, 빠르게 나가야죠. 스루 패스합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울리 회네스, 람, 요한 크루이프, 비에이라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메시
오, 흐름 좋습니다.
드리블합니다. 비에이라, 알레산드로 네스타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음바페 공간으로 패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사무엘 에토 잘 들어갔어요. 울리 회네스, 요한 크루이프. 자, 왼쪽 봤어요. 띄워서 패스. 피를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빠져들어갑니다. 때리나요? 흘러나왔어요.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제쳤어요.
혼자서 가나요? 혼자서 가나요?
울리 회네스 크로스. 아, 끊어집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슛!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멋진 원투 패스를 득점으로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 슈팅! 페트르 체크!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키커는 역시 피를로.
수비 입장에서는 볼이 어디로 나... 와!
헤더! 선방입니다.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리오넬 메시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앞으로 찔러줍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셰브첸코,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탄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아, 막바지에 골을 추가하면서 분위기 완전히 끌어올렸습니다. 이 골은 오늘 승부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은데요.
네, 전반 막바지에 추가골이 나오면서 상대에게 또 한 번의 일격을 가했습니다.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두 골 앞선 채로 후반전을 잠시 후에 맞이하겠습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비에이라, 디디에 드록바. 자, 연결될까요?
역습입니다. 피를로, 비에이라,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울리 회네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빠집니다. 붙었죠. 메시, 피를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오, 좋아요.
슛! 튕겨나오는데요.
아,
자, 좋은 슈팅이었는데요. 살짝 빗나갔습니다.
네, 슈팅 능력만큼은 뛰어난 선수죠. 멋진 슈팅이었습니다.
에, 공이 너무 휘었습니다. 메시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슈팅! 여기서 터지는군요. 골이 나옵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네, 환상적인 역습이었습니다.